매실의 전국 재배 면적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우리 지역의 주산지 매실 산업이 위기에 놓여 있어 활로를 찾기 위해 비상이 걸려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남 지역의 매실 재배 면적은 지난 이천 년 오백삼십구 헥타르였던 것이 지난 이천십삼 년 삼천백팔십오 헥타르로 증가했습니다. 재배 면적의 증가로 매실 생산량도 지난 이천 년 삼천칠백구십구 톤이었던 것이 지난 이천십삼 년 이만 사천구백사십사 톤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서울 가락시장 매실의 킬로그램당 가격은 지난 이천 년 삼천오백육십오 원이었던 것을 정점으로 해 지난해 천사백육십오 원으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전남 지역의 매실 생산량이 전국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지역의 매실 재배 농가들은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전국적으로 면적이 확대되고 따라서 생산량도 증가되고 또 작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건들이 안 있었습니까? 이제 세월호랄지 지방선거랄지 또 뭐 경기 침체 이런 걸로 인해서 소비 심리가 좀 위축됐다.
지역의 자치단체들도 활로를 찾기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광양시를 중심으로 인근 순천시 등 자치단체들과 공동으로 더 이상 재배 면적이 확대되지 않도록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상호 출하 시기를 조절하고 고품질화를 위해 가격 안정기금도 지원합니다. 이 밖에도 작목 전환을 하는 농가들에 대한 지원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아, 작목 전환에 따른 묘목대 또 일부 장비대 이런 거에서 헥타당 팔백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위기의 지역 매실산업, 자치단체들까지 위기 탈출을 위해 팔을 걷어붙였지만 전남을 대표할 통합 브랜드 구축을 통한 가공 유통체계 마련 등 풀어야 할 과제들은 여전히 산적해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